어, 이경훈 센터장님 발제 수고하셨습니다. 어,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 삼십일 개 시군 자원봉사센터의 상생 파트너십 구축을 위한 제안이라는 제목으로 토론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단법인 오산시 자원봉사센터 사무국장 박상균입니다. 저는 나눠진 자료를 기초로 하겠습니다. 어, 십 년차 기초센터의 사무국장으로서 그동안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의 관계 속에서 느꼈던 것 중 가장 큰 의문은 과연 도센터는 삼십일 개 시군센터와 함께 무엇을 하려고 하는가였습니다. 큰 그림이 있는지 늘상 궁금했었습니다. 행안부 지침에서 보듯 광역센터의 역할은 굉장히 다양하고 중요합니다. 그중 시군센터와의 협력체계 구축은 특별히 중요할 것입니다. 도센터는 시군센터와의 협력을 통하여 경기도 전체의 자원봉사 활성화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도센터 따로, 시군센터 따로가 아니라 삼십이 개 센터가 하나가 되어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도센터는 삼십일 개 시군 관리, 시군센터 관리자와 봉사자를 교육하고 우수 프로그램 공모를 통하여 예산을 지원하고 센터장, 사무국장, 직원 워크숍을 개최하고 경자협 대표자회의, 사무국장 회의 등을 통하여 함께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덧붙여서 도센터와 삼십일 개 시군센터가 함께하는 일 플러스 삼십일 상생 파트너십 구축을 위한 위해 도센터에 여섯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군센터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연간 사업계획 수립입니다. 도센터는 사업계획 수립 시 삼십일 개 시군센터와 함께할 사업에 대하여 시군센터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적극적으로 반영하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아무리 좋은 계획을 수립하였다 하더라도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문제가 발생하거나 또는 원활히 운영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기초센터는 자체적으로 연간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해당 지자체로부터 이미 예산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도센터에서 새로, 새로 계획한 사업은 예산을 지원한다 하더라도 기초센터의 업무 상황을 고려할 때 흔쾌히 함께하기 어려울 수 있으며 억지로 참여한다 하더라도 계획 단계에서 사업에 대한 공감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관련 사업을 함께 논의하여 시행한다면 시군센터에서는 사전에 예산을 매칭하여 세우거나 직원들 업무량을 조정하여 적절한 업무 분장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사전에 공감대가 형성된 상태이므로 시군센터의 적극적인 운영으로 사업의 성과를 내기 유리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광역센터와 기초센터가 함께하는 한 가지 대표사업 추진, 공동 추진으로 원 플러스 삼십일 실현해야 합니다. 도센터에서는 경기도 대표 사업으로 진행하는 생명사랑 프로젝트 또는 전국 단위로 진행하는 전국 자원봉사 공동행동인 안녕 리액션 캠페인을 진행함에 있어 기초센터들은 지금까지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각 센터 프로그램을 엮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프로젝트 자체의 성과를 평가하거나 확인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도센터와 삼십일 개 시군센터가 함께 한 가지 대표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기를 제안합니다. 사업을 함께 정하고 도센터는 시군센터를 지원할 방법을 찾고 시군센터 또한 예산 및 직원 업무 분장, 봉사자 확보 등을 미리 한다면 경기도형 자원봉사 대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이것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방법으로 공동사업 추진 우수센터 및 우수직원을 포상한다면 의미 있는 성과를 낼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삼십이 개 센터가 서로 상생하게 되고 함께 목표를 이루었다는 동질감을 갖게 되므로 되면 물론 이렇게 만들어진 좋은 프로그램이 다 광역센터에서도 전달이 되어 실행된다면 명실공히 경기도가 대한민국 자원봉사를 선도하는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제가 사업을 하나 예를 들자면 생명사랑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어, 적십자, 뭐 경기도 혈액원 삼십이 개 센터가 함께하는 뭐 경기도민이 함께하는 뭐 헌혈운동 같은 걸 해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양방향 원활한 소통을 위한 도센터 내 삼십일 개 시군센터 지원부서를 신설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음, 시군센터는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거나 업무 협조가 필요할 때 도센터로 연락을 하게 되는데 시군센터 관리자들이 만족할 만한 답변을 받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러할 경우 실질적으로 시군센터에서 일하는 실무자들이 우왕좌왕하게 되면 물론 경기도 자원봉사계가 통일되게 운영되지 못하여 결국엔 자원봉사자들 또는 시민들로 하여금 자원봉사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도센터는 도센터 내 시군센터 전담부서를 만들어 시군센터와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고 시군센터의 민원들을 처리하고 시군센터의 현장 방문 등을 통해 도센터와 시군센터의 파트너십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도센터 직접 사업을 줄이고 시군센터 협력 사업을 증대해야 합니다. 도센터와 각 기초센터, 도센터와 권역별 기초센터, 기초센터와 기초센터, 도센터와 삼십일 개 시군센터 등 다양한 파트너십의 사업을 구성하여 현재 운영하고 있는 우수 프로그램 지원 방식을 전향적으로 바꾸기를 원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자원봉사의 지역적 한계를, 지역적 경계를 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자원봉사센터는 각 지자체의 예산으로 운영되다 보니 봉사 프로그램, 봉사자의 운영 등 대부분이 각 지역에 한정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는 지역적 경계가 아닌 어디서든 자유롭게 봉사할 수 있어야 하지만 현재는 지극히 자기 지역 중심으로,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소년 방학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다 보면 근거리의 타 지역 학생들도 많이 지원합니다. 그러나 자기 지역 학생들을 우선하다 보니 지역 제한을 두어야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타 지역 거주자가 우리 지역 봉사단체에 참여하여 봉사를 하여도 때로는 시상 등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자원봉사가 지극히 지역 중심적으로 운영되고 있음의, 있음의 반증이며 최소한 경기도만이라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다방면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사업으로 제안한다면 경기도형 볼런투어를 만들어 시군이 교류하거나 아, 작년 수원 화성 오산센터가 공동으로 산수화 청소년 캠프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것처럼 근거리, 권역병 등 시군센터의 경계가 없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센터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마지막으로 시트지를 하나 준비해왔는데 여섯 번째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입니다. 여섯 번째, 정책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한 지속가능한 논의 구조가 필요합니다. 현재 도센터와 시군센터는 여러 가지 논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사회 개최되는 대표자 회의, 연의회 사무국장 회의, 연의회 권역별 사무국장 회의, 경자협 정책위원회, 대표자 워크숍, 사무국장 워크숍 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이러한 논의 구조들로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대한민국 자원봉사의 기준이 되는 경기도형 자원봉사 모델을 만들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시군 권역별 사무국장 대표들과 경기도센터 처장, 팀장이 참여하는 실무 책임자 연속회의가 필요하다고 제안합니다. 아, 덧붙여 설명하면은 뭐 현실적인 얘기지만은 경기도 센터와 시군센터 대부분이 선거가 끝나면 센터장이 바뀌는 게 현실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현장을 가장 잘 알고 지속적으로 현장에 남아있을 시군센터의 사무국장, 도센터의 팀장들이 지속 가능한 논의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논의 구조가 잘 운영되기 위해서는 특별히 센터장님들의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며 시간적 배려와 관심 또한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